이맘때쯤 식객들의 발걸음이 향하는 곳이라는데요. 한 입 넣는 순간 진실의 미간이 워! 주부 먹방 고수들도 기대를 안고 입장했습니다.
언니 메뉴 봐요.
야, 여기는 환상의 짝꿍 있다. 우리도 그거 한번 먹어봐야지.
먹어봐야죠.
환상의 짝꿍 어떤 메뉴일까요?
근데 우리 전라도에는 홍어 삼합이 있어. 홍어랑 수육이랑 묵은지랑 싸서 먹으면 기가 막혀버려.
경상도에는 돼지국밥이 진짜 유명하죠. 돼지국밥에 전구지 넣어줘야지 끝내주죠.
야, 이거 이야기하다 보니까 배가 너무 고파.
진짜 배고파.
사장님 빨리 주세요.
빨리 주세요.
와, 뭐예요?
이게 뭐죠?
오늘 맛있겠는 거.
우와, 김치에 보쌈에
보쌈이에요?
뭐가 올라와 있는데요?
응?
뭐예요?
뭐가 얹어져 있어요?
마늘인데.
아, 이래서 환상의 궁합인가 보다.
먹방 고수들이 영접한 음식은 마늘 보쌈. 촉촉한 고기의 자태만 봐도 설레는데요.
마늘이에요. 어,
맛있는 건 바로 먹어야 인지상정.
오.
와.
마늘 양이 상당히 많죠.
30년차 주부답게 신중하게 맛을 봅니다.
그러게요.
꼴대 터질라 조심해라. <laughs> Good! 마늘 향이 콩을 쫙 올라가지고 달달하니. 아주 맛있는데?
고기가 야들야들하고 마늘의 이 소스가 와 진짜 같이 어우러져가지고 너무 맛있는데요?
고기가 소스를 머금고 있어 부드럽고 촉촉한 맛이 일품인데요.
멈춰지질 않아 보여.
그러니까요.
어쩔까?
아, 계속
이걸로 저 돼지 먹었다, 야.
먹어도 먹어도 손이 가는 이유! 마늘 소스가 느끼함은 잡아주고 담백함은 끌어올렸기 때문이죠.
고기가 입안에서 살살 녹고요. 비계까지 맛있는데요?
내가 보쌈고기 30년 동안 삶아봤는데 이렇게 삶은 것이 보통 힘든 것이 아닌데.
집에서 김장할 때마다 수십 번 삶았지만 이렇게 야들야들한 식감은 처음이랍니다. 30년 내공 자랑하는 박경선 주인장, 보쌈고기 비법을 알려주겠답니다.
이게 뭐죠?
그런데 이건 밀가루 반죽 아닌가요? 아니면 수프?
스프예요?
사장님, 이거 뭐예요?
네, 이게 우리 비법이에요. 양파 기름이에요.
어?
네?
기름이요?
양파로 만든 기름이라고요?
기름이요?
근데 이 양파 기름으로 삶으면 그 육즙이 그대로 있으면서 고기가 부드럽고 고소한 냄새가 나면서 맛있어요.